약간 서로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스킬 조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E-Sens의 코디 그리고 푼코의 아비게일입니다.
일단 아비게일이 점프는 거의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코디 상대로는.
아, 중손 주입이었어요.
네.
너무 빨리 잡았고 강발로 견제. 토네이도 던져주고요.
푼코 선수도 코디 V스킬이 있으니까 공점프로 대응을 해주네요.
어우, 바로 잡아버리고 있는 푼코 선수예요.
오우.
데미지 다 따라왔습니다.
EX 점프 너클을 약발로 끊었습니다.
사실은 점크너클 때문에 제자리 점프를 많이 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푼코 선수는 그냥 제자리에서 가만히 기본기로 견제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네. 잡기 낚시 통하지 않았고 코디 유리.
중중중. 아, 계속 잡기가 좀 빨리 들어가는데요, E-Sens? 마음이 급한가요?
자, 이건 트리거가 무조건 나오고.
이거 끝날 때까지 아야!
와우!
EX 점크너클로 마무리하고 있는 E-Sens입니다.
방금 전에는 확정이었나요? 강손 캔슬을 안 해가지고 거의 확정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푼코 선수가 게이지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좀 몰아붙일 수가 있습니다.
점크너클 역가드 V스킬.
사실은 아까 썼어야죠.
아, 데미지 베이에이를 선라이즈로 약손 툭 치고 뒤로 빠지고 있는 푼코입니다. 중손 카운터 히트 했지만 확인하지 못하고 강발
아니, 안장항발이요?
중발에서 양약 콤보로 들어갔는데 바로 reversal로 밀고 아머 받아내고 있는 푼코
야! 자, 여기서 잡기와 타격이 이지선다가 걸립니다. 그리고 예.
마무리예요. 푼코의 라운드 승리. 가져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가져갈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네네. 저 사실은 코디가 잡기를 예상했으면은 V스킬을 써도 되는데 너무 리스크가 커서 좀 쓰기는 무섭죠.
이번에는 E-Sens 선수가 그 한번 노려봤으면 좋겠어요. 파이프를 못 봤거든 지금까지.
네. 아, 안 돼요.
다이너마이트 펀치에서 뒤강속까지 연결.
한 번에 데미지 역전.
아, 스펀치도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는 확정이죠.
네, 던져놓고 파이프 드디어 나왔습니다. Reversal.
Reversal 판단이 과연 좋았을까요? 와, 근데
안자강손 홈런 못 날렸고요.
게이지? 야!
니가산의 데미지 봐야 돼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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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마무리입니다.
와, 이게 죽는다고?
봤어야 됐어요. 이거 전문용으로 딱 데미죠.
야, 이건 근데 좀 당하는 입장에서는 사기당한 기분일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한 체력이 한 23에서 5% 정도가 보정을 제일 안 받고 딱 죽기 좋은 체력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그쵸.
근데 딱 그 정도였어요.
방금 제대로 맞았어요.
예,
제대로 맞았고, 그러니까 풀 데미지가 꽂힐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예, 맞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아, 토네이도는 안 됩니다. 아머로 받을 수 있어요.
이거 그러고 보니까는 이거 메트로시티 살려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지금 코디가 여기에서 아비게일한테 이러면 안 돼요.
시장이 됐는데.
예.
자, 이렇게 자리 바꿔주고. 오, 이번에는 잘 막았고 좋아요.
던져놓고 와 하단 약손 잡기 낚시 이거 마무리 못할 것 같거든요.
야, 낚시. 네. 여기서 하타는 아니고 V스킬로 마무리하네요. 이러면 트리거를 켜겠죠?
아 바로 홈런 날려버리네요. 좌측 담장 넘기는 아주 통쾌한 홈런 날리면서 E-Sens 선수가 라운드 하나 가져옵니다.
역시 도시의 대표다.
약발 종크너클.
튕기고. 아, 근데 저게 2단계를 정말 잘 쓰네요, E-Sens 선수가.
사실 저렇게 모으고 있기 좀 힘들거든요.
맞아요.
네. 아발란체 프레스를 잡았습니다.
낚시.
약손, 중손, 중손 두 번에서 품고 열차 출발 가능한가요?
아, V스킬. 이거는 점프를 해도 안 되고 뭐 내밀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트리거 켜야겠죠? 모래 뿌리고
툭 뿌리고 트리거.
중발, 중손 아머로 받고 품고 열차 출발 가능한가요?
한 번 더? 안 하네요.
한번 던져보고 품고 아 지금 근접 심리를 계속 걸고 있거든요.
앞쪽? 와,
품고 선수가 아비게일이 트리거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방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강발 크러쉬 카운터 E-Sens 선수의 승리.
아,
세트 스코어 1대1.
이 마지막에 안장강발은 어차피 파이프로 한번 휘두를 수 있으니까 그냥 써본 느낌이었는데, 만약에 PoongKo 선수가 저걸 읽었다면 안장강발을 가드하고 그 다음에 헝가비로 받아서 좀 반격하는 방법이 있었겠죠.
확실히 지금 보면은 E-Sens 선수도 전혀 뒤지지 않는, 그리고 최근에 또 호주 CPT에서 코디가 우승을 하는 또 비엄을 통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자극을 받았을 거라 생각을 해요.
사실은 코디가 우승한 CT가 없었죠.
던지고 던지고 백대시
아, backdash로 잘 피하고 이거는 그냥 밀어줍니다. 아니?
와장창 V스킬 던져놓고 EX 종크너클.
일단 트리거를 못 켜게 하기 위해서 reversal을 썼고요.
아 일단 아비게일 스매시로 베이에리어 선라이즈로 잡아주고 있는 품고입니다.
자,
강손 위로 던져놓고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던지면서 좀 페이크를 주고 있거든요.
저 돌을 한 3번 정도 던질 수 있거든요. 3번 정도 치면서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우. 자, 쫑크너클로 reversal 하나 뽑아냈지만 결과적으로 PoongKo 선수가 트리거 키지 않았는데 마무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네.
매치 포인트 PoongKo.
PoongKo 선수의 대응도 좀 신기한 게 reversal을 이렇게 많이 쓰는 PoongKo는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확실히 쫑크너클 이후의 상황이 부담은 되긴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안장강속 크러쉬 카운터 한번 맞았고
아, 지금 너무 어렵거든요. 이렇게 되면 E-Sens 선수 너무 궁지에 몰리는데요.
이건 스턴입니다.
마무리 될 수도 있어요.
EX 게이지 하나,
돌리고 팡 아비게일 펀치 마무리 안 됐어요.
1 펀치.
야, 아비게일 스매시로 마지막 종지부를 찍는 PoongKo 선수입니다. PoongKo의 아비게일 승리, E-Sens의 패배입니다.